안녕하세요. 저는 충남에 살고 있는 이제 곧 마흔 되는 주부입니다. 그동안 남에게 피해 끼치기 싫어 정직하고 착하게 살아왔던 저였는데 이렇게 믿었던 사람에게 파혼이라는 뒤통수를 맞게 되는 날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이런 걸 보면 꼭 착하게만 살았다고 복받는 건 아닌가 봐요. 당장 돈 욕심에 눈이 멀어 멀리 보지 못하고 섣부른 선택 때문에 죄값을 치르게 되었던 저의 예비 남편과 예비 시댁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저는 지방에서 유통사업을 크게 하시던 부모님 덕분에 부족함 없이 유복한 가정에서 자란 외동딸이었어요. 늘 남부럽지 않게 다 해주고 싶어 하시던 부모님이 아낌없이 지원해 주신 덕분에 해외로 여행도 많이 다니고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건 다 해보느라 졸업도 취직도 또래 친구들보다 좀 늦게 한 편이었는데 주위를 둘러보니 어느새 하나둘 시집가서 가정을 꾸리는 친구들이 더 많아졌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냥 결혼하지 말고 우리랑 같이 살자고 하셨지만 그때는 왠지 남들 다 하는 결혼 저만 안 하면 꼭 뒤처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 나이가 벌써 삼십 중반이 되는데 그때 못하면 영원히 못할 것 같아서 더 조바심이 들더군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을 졸라 선자리를 주선해달라고 해서 닥치는 대로 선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선자리에서 만난 남자들은 하나같이 제 마음에 들진 않더라고요. 검소하고 저와 대화가 잘 통하고 취향이 비슷한 게 제일 중요했는데 다들 만나자마자 돈 얘기, 집 얘기, 현실적인 얘기만 늘어놓기 바쁘고 이 사람이다 싶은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다 마지막으로 만나보자 해서 만난 게 지금의 예비 남편이었어요. 그동안 선봤던 남자들 중 제일 대화도 잘 통했고 키도 작고 외모는 잘생긴 편은 아니었지만 성격도 무난하고 활발한 저와 잘 맞는 편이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검소하고 알뜰살뜰한 스타일인 것 같아 더 마음에 들었었어요. 예비 남편은 저보다 세 살 많은 구급 공무원이었고 까다로운 부모님 탓에 일찍 결혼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까다로우신 건지 좀 의아하긴 했지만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것 같아요. 그저 드디어 저의 인연을 만난 것 같아 기쁘고 설레는 마음뿐이었죠. 유머 코드도 잘 맞고 성품도 착하고 배력 있고 검소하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다 연극이었다는 걸 제가 감히 상상이나 했을까요?
어쨌든 그 이후로 몇 번의 만남을 더 가진 뒤 예비 남편의 고백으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물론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이었고요. 하지만 나이가 찼다는 이유만으로 결혼을 서두르기 싫다던 예비 남편의 뜻을 존중해서 결혼 전에 일 년 정도 만남을 가져보기로 하고 진지하게 만남을 가지고 있던 중이었어요. 다투는 일도 거의 없고 서로 더 사랑이 깊어진다고 느껴 저도 마음속에선 이 남자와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점점 커지게 되었죠. 또 남편의 부모님도 만났는데 예비 시어머님이 정말 친절하셨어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새아가라고 부르시면서 다정하게 대해주시는 거 있죠. 아유, 우리 수환이가 그동안 선자리 숱하게 거절한 보람이 있네. 힘들게 공부시켜서 공무원 만들어놨는데 다들 어딘가 한 구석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 근데 어디서 이렇게 능력 있고 착한 며느리감을 데려왔는지. 이 엄마는 너희 둘이 결혼 서둘렀으면 좋겠는데 어떠니 아가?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어머님. 수환 씨나 저나 좀 신중한 편이어서 시간을 가지고 지켜봤는데 이제 슬슬 얘기해 봐야죠. 어머, 그러니? 너무 잘 됐다. 상견례 날짜부터 잡자구나 그럼. 근데 세아가 사돈 어르신이 시내에 제일 큰 상가 건물 건물주시라면서? 그럼 나중에 우리 세아가한테도 뭐라도 물려주시려나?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마 그러시지 않을까요? 어머, 어머, 그럼 우리 아들도 나중에 월세 받는 사장님 되겠네? <laughs> 물려주셔도 저한테 물려주시는 건데 왜 본인 아들이 건물주가 되는 건지 좀 의아했고 그러려고 결혼을 서두르시는 건가 싶었지만 일단 내색하진 않았어요. 구급 공무원인 본인 아들에게 어찌나 자부심이 넘치는지. 그리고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은 예비 남편이 출근을 하는 날이었는데 자기 휴가 냈다면서 부산으로 놀러 가자는 거예요. 그런데 부산으로 가는 차 안에서 사실은 이거 휴가가 아니고 출장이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더군요. 어? 출장이라고? 근데 어떻게 놀러 간다는 거야? 거짓말 하는 거지. 나 이렇게 한 지 벌써 서른 번도 넘었는데? 홍보자료 수집하러 다녀온다고 하고 놀러와도 몰라. 오히려 출장비까지 챙겨준다고. 자기야, 그래도 이건 아니지. 요즘 이것 때문에 말 많던데. 걸리면 어쩌려고 그래.
아, 미네야. 서울이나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우리는 지방이기도 하고 근무지도 적어서 운이 좋은 거야. 다들 이렇게 하는데 나만 안 할 수 없잖아. 그리고 가뜩이나 월급도 쥐꼬리만 한데 이렇게 가끔 농땡이라도 쳐야 덜 손해보는 기분이라고. 짬 조금만 차면 다들 조금씩 보너스 받는다 생각하고 하는 거야. 티 안 나게 하면 괜찮아. 그래도 자기야, 앞으로는 그러지 마. 거짓말인 거잖아. 아니, 내가 지금 그렇게 번 돈으로 우리 미네 맛있는 거 사주잖아. 대신 어디 가서 절대 말하면 안 된다. 나 잘릴 수도 있어. 성품 좋고 착실하다고 생각한 예비 남편이었는데 거짓말은 절대 하면 안 된다고 배우며 자라왔던 저에게는 사실 납득이 가질 않더라고요. 예비 남편에게 조금 실망했지만 이해해달라는 예비 남편의 말에 더 이상 말은 하지 않았었죠. 그러던 중 안 좋은 일은 한 번에 터진다고 식장도 알아보고 이것저것 결혼 준비와 직장 생활을 병행하며 바쁘던 와중 제 인생에서 크나큰 고비가 찾아오게 되었어요. 어느 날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미네야. <laughs> 아버지가, 아버지가. 하늘도 무심하시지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어요. 울며 불며 병원으로 달려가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얼마 전에 아버지가 믿었던 지인으로부터 크게 사기를 당하셔서 그동안 힘들게 일궈놓으셨던 모든 것들을 다 잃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가족한테 차마 알리지도 못하고 혼자 어떻게든 수습해보려 하시다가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이셔서 그렇게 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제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예비 남편에게도 다 말하게 되었어요. 물론 도움을 받고 싶어서가 아닌 현재 제 상황을 솔직히 말하고 의견을 듣고 싶어서 그랬던 거죠. 하지만 힘들게 말은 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미네야, 갑자기 왜 쓰러지셔? 그렇게 건강하신 분이 그리고 사업이 망하게 생기셨다고? 솔직히 너네 집에서 도움 주실 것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러면 우리 계획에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뭐라고? 어떻게 우리 아빠가 쓰러지셨다는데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지금 돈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 아휴, 아니. 애초에 우리 엄마가 너랑 결혼하는 거 허락해 주신 것도 솔직히 말해서 너희 아버님 재산 보시고 허락하신 거였어. 엄마한테 뭐라고 말해 난. 아, 뭐라고? 우리 아빠 재산? 누가 나랑 결혼하면 그게 다 네 거 된대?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왜 혼자 김칫국을 마셔?
미네야, 진정해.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일단 내가 집에 가서 엄마랑 상의해보고 알려줄게. 어? 예비 남편에게 너무나 실망했지만 분노할 시간도 없이 사고를 수습하고 있는데 어느 날 저녁 문자가 한 통 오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내용일지 감이 오시나요? 네, 맞아요. 예비 남편의 이별을 통보하는 문자였어요. 미안. 엄마가 아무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고 하시네. 우리 결혼 없던 걸로 하자. 이 비겁한 놈 같으니라고 끝까지 지 엄마 핑계대면서 도망가려고 하더라고요. 그 문자를 본 순간 화가 머리 끝까지 솟구쳐서 바로 전화를 걸었죠. 여보세요? 야, 김수환. 끝까지 엄마 핑계대면서 그렇게 문자 한 통으로 파혼을 통보해? 넌 예의를 반 말아 먹었니? 이 마마보이 같은 자식아. 나다. 예비 남편의 전화를 받은 건 수환 씨가 아니라 수환 씨의 어머니였어요. 당황해서 잠시 말문이 막혀 있는데 어머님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씀을 이어가시더군요. 예, 너 내가 말은 안 했지만 처음부터 썩 네가 마음에 들진 않았다. 외모가 예쁘길래 몸매가 날씬하길래 학벌도 직장도 우리 아들보다 훨씬 뒤처져 있질 않나? 순전히 집안 하나 보고 우리 아들한테 떡고물이라도 떨어질까 해서 너희들 결혼 추진한 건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우리가 곤란해지잖니. 물론 아버지 그렇게 되신 건 안타까운 일이다만 우리도 손해보는 장사할 수 없지 않겠느냐는 말이다. 마음 약한 우리 아들이 단호하게 말 못할 것 같아서 내가 대신 얘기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 와, 생각지도 못한 막말을 들어서인지 눈이 헷가닥 뒤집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한껏 어머니한테 퍼부었죠. 하, 이 정도로 속물 집안인지 제가 미처 못 알아뵀네, 어머님. 아니, 이젠 어머님도 아니죠. 저기요, 아줌마. 그깟 구급공무원 아들 하나 두셨으면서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예전부터 그렇게 주제넘게 떠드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뭐? 제 외모요? 그쪽 아들은 그렇게 잘난 줄 아시나 봐요. 그나마 저니까 겉모습보다 성격 보고 만난 거지 길거리 나가면 여자들 눈길도 안 줄 외모거든요. 제발 현실 파악 좀 하세요, 아줌마. 뭐, 뭐야? 야, 이년아, 너 말 다 했어? 우리 수환이가 어쩌고 저째? 너 아주 그냥 만나기만 해봐. 가만히 안 놔둘 거야.
그동안 담아두었던 막말을 시원하게 쏟아내고 나니 속이 너무 후련하긴 했지만 한편으로는 믿었던 남자친구에게 한순간에 버림받은 제 모습이 너무나 비참하더군요. 그리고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런 남자인 줄 모르고 결혼했더라면 어우, 생각만 해도 눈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그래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어찌어찌 급한 상황이 해결되고 아버지도 의식을 찾고 나니까 뒤늦게 화가 치미는 거 있죠. 단물 빠져버리니 바로 뱉어버린 예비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너무 복수가 하고 싶더라고요. 그 순간 예비 남편과 나눴던 대화 내용들이 떠오르더군요. 그동안 거짓으로 초과 근무했다고 한 메시지 내용들과 출근 시간에 근무지 이탈하고 개인 용무를 보고 있는 사진들, 제 차 블랙박스에 녹음되어 있던 대화 내용들, 공무원은 겸직이 불가한데도 불구하고 자기 사촌 형네 사업을 도와주고 현금으로 받은 보수들도 있었어요. 그 당시 지 딴엔 자랑이랍시고 말한 것들이었겠지만 이렇게 자충수가 될 줄 꿈에도 상상을 못했겠죠. 물론 징계로 끝나는 경우도 많겠지만 증거들을 다 모아놓고 좀 알아보니 제 예비 남편 같은 경우는 잘하면 파면까지도 갈 수 있을 만한 정황이었어요. 바로 도청 게시판이랑 국민신문고에 올려버릴까 했는데 이 사실을 알게 된 예비 시어머니의 반응이 어떠실까 궁금하더군요. 그래서 곧장 문자로 어머니께 증거들을 전송했더니 오 분도 안 지나서 바로 전화기가 울려대는 거 있죠. 여보세요? 예, 이게 다 뭐니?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laughs> 어머님, 목이 뭐예요? 어머님이 그렇게 자랑스러워하시는 대한민국 공무원 아드님이 나라 돈 뒤로 빼돌리고 농땡이 치고 다녔다는 증거물들이죠. 나란 일 하라고 열심히 공부시켜서 공무원 만들었더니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허구한 날 자랑이랍시고 떠벌려대더라고요. 아드님께서 꽤나 많이도 해드셔서 잘하면 파면까지도 가능할 것 같네요. 예, 얘야, 미네야, 잠깐만, 잠깐만 얘기 좀 하자, 어? 전엔 내가 너한테 말이 너무 심했던 것 같구나. 이제 와서 사과 필요 없고요. 저는 국민으로서 제가 마땅히 할 일을 해야겠네요. 그럼 이만 끊을게요. 잠깐만! 미네야, 아가, 너 돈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니? 내가 좀 도와줄게. 어? 조금만 시간을 주겠니?
그땐 그렇게 매정하게 말씀하시더니만 이제 와서 돈을 주시겠다고요? 됐어요, 어머니. 아버지 건강도 회복되셨고 다행히 저희 집안일 잘 해결돼서 이제 그 돈 필요 없네요. 덕분에 저도 사람 하나 잘 걸렀다고 생각해요. 그럼 이만 끊겠습니다. 물론 집안일이 해결됐다는 건 괜한 제 자존심 때문에 한 거짓말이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그 일들로 파면까지는 안 가겠지만 겁주려고 한 말에 당황하며 허둥대는 예비 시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렇게 공무원 아들, 공무원 아들 노래를 불렀는데 잘렸다는 게 동네방네 소문날까봐 어지간히 무서우셨겠죠. 정말 제 예비 남편은 공무원이라는 거 하나 빼고는 내세울 게 한 가지도 없었거든요. 저희 부모님도 당연히 탐탁지 않아 하셨었지만 그래도 딸이 사랑하는 남자라고 하니까 넓은 마음으로 받아주신 거였는데 참 자기 분수를 몰라도 유분수더라고요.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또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님이 저희 동네까지 왔다고 하시면서 잠시만 얘기 나눌 수 있겠냐고 하시더군요. 또 어떻게 모욕을 줄까 싶어서 알겠다고 하고 집 앞으로 나갔습니다. 나갔더니 옆에 수환 씨도 한껏 비굴한 표정으로 서 있었고 예비 시어머니께서 하는 말이 아주 제 예상 밖이었어요. 솔직히 돈이라도 쥐어주시면서 저를 달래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얘기를 듣다 보니 둘 다 진짜 인간이길 포기한 줄 알았네요. 아가, 그동안 아버지 병간호도 하면서 이래저래 수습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았다. 우리 그동안 서로에게 상처 준 것들 모두 다 잊으면 안 되겠니? 갑자기 사람이 힘들어지면 예민해질 수 있잖니. 우리 수환이도 많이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했어. 이제 괜찮아졌으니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 거야. 너한테 모질게 말한 것들 전부 다 용서해 주겠니? 수환아, 너도 어서 무릎 꿇고 미안하다고 빌어라. 자, 자기야, 그동안 정말 미안했어. 진짜 둘 다 그 나이 먹고 자존심은 어디다 팔아먹었는지 둘이 같이 제 앞에서 싹싹 비는데 마마보이도 그런 마마보이가 없더라고요. 나이 서른이 훌쩍 넘어서 엄마 말에 그렇게 껌뻑 죽는 남자였다니 정말 제 남자 보는 눈이 원망스러워지는 순간이었죠. 그나마 남아있던 정도 뚝 떨어지고 뒤도 안 돌아보고 돌아서고 싶었지만 그때 더 좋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그래서 잠시 고민하는 척하고 무릎을 꿇고 있는 수환 씨를 일으켜 세우면서 말했어요.
맞아요, 어머니. 생각해보니 저도 그때 너무 감정적이었던 것 같네요. 자기야, 일어나. 나도 잘못한 게 있다고 생각해. 우리 지나간 일들은 다 잊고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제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지 둘 다 어안이 벙벙한 상태로 절 쳐다만 보고 있더군요. 그 얼굴들이 정말 역겹고 침이라도 뱉고 싶었지만 제 복수를 끝내야 했기 때문에 표정 관리를 하고 싱긋 웃으며 한마디 더 했죠. 어머니, 사실은 저희 아버지가 깨어나시고 하시는 말씀이 손주도 못 보고 이대로 죽는 건가 싶으셨다고 얼른 결혼해서 손주 보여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가지고 계신 상가 건물도 저 주신다고 했어요. 저희 이제 예정을 생각해서 과거는 잊고 얼른 자리 잡을게요. 그 말을 듣고 실룩실룩 입꼬리 올라가는 거 억지로 참는 예비 시어머니 얼굴이 아직도 눈에 선하네요. 다 잡은 물고기 놓치는 줄 알았는데 다시 제 발로 그 물에 기어들어온 꼴이니 얼마나 땡 잡았다 싶으셨겠어요. 물론 완벽한 복수를 위한 저의 큰 그림이었지만은요. 자기야, 기회를 줘서 정말 고마워. 그리고 나 이제 일도 성실하게 할게. 용서해줘서 정말 고마워. <laughs> 다 큰 남자가 길거리에서 꼴사나게 흑흑거리기 시작했는데 어찌나 꼴사납고 악어의 눈물처럼 보이던지 지 밥그릇도 지키고 떡고물까지 얻어먹을 생각하니 아주 기뻐서 눈물이 절로 나는 눈치였습니다. 그렇게 다음 만남을 기약하고 저는 집에 들어와 당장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잘 도착했냐는 예비 남편의 문자도 다 무시하고 짐을 싸서 양평에 살고 계신 외할머니 댁으로 가서 짐을 풀고 그날은 모처럼 푹 잘 잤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예비 남편에게 문자를 보냈죠. 미안. 아무리 생각해도 난 마마보이랑은 결혼 못할 것 같아. 우리 결혼 그냥 없던 걸로 해. 몇 시간이 지나고 제 핸드폰에 불이 나기 시작하더군요. 수환 씨의 전화였어요. 미네야, 지금 장난해? 어제 우리 얘기 잘 끝난 거 아니었어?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 어? 누구보다 힘들 때 매정하게 버리고 도망가더니 이렇게 될 줄 전혀 몰랐어? 집안 망했다고 했을 땐 씹던 껌처럼 획 뱉어버리더니 다시 살아났다고 하니까 이렇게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뀔 줄 나도 예상 못했지 뭐야.
민혜야, 진짜 다시 생각해줘. 내가 평생 잘할게. 어? 제발, 제발. 나 지금 너네 집 앞이야. 어디야? 나와서 잠깐 얘기 좀 하자. 어? 아니나 다를까 저희 집까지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고 난리가 난 것 같더라고요. 미리 예상하고 할머니 집으로 피신 와 있어서 다행이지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 이후로 오는 전화들과 메시지들을 계속 무시했더니 제풀에 지쳤는지 더 이상은 오지 않더라고요. 그날 밤 예비 시어머니 번호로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비겁한 년, 어디 한번 잘 사나 두고 보자. 재산에 눈이 멀어 제일 비겁했던 게 누군데 저한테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어떻게 마지막까지 저렇게 막말을 하실 수가 있을까요? 정말 제가 그런 짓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 문자를 보는 순간 너무 화가 나서 국민신문고에도 올리고 해당 구청에도 민원을 걸었고 고용노동부의 증거들과 함께 부정비리 신고를 접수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구청이 아주 난리가 났다고 들었습니다. 불법으로 일을 하지 않고 초과수당을 받은 공무원들, 야근수당 받으려고 근처에서 술 먹거나 띵가띵가 놀다가 야근한 걸로 속여서 사기로 야근수당 받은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뇌물받은 사람 등등 구청에서는 자체적으로 전수조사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국민신문고에도 올린 게 파급력이 컸어요. 해당 구청 직원을 파면하라고 동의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결국 예비 남편 그놈은 해당 구청에서 파면이라는 통보를 받게 되었고 향후 오 년 동안 다시 공무원 임용이 제한되거나 다시 임용이 불가능한 상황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일했던 퇴직금도 절반 정도밖에는 수령 주위에서 말을 해주더라고요. 결국 예비 남편은 자기가 당당하게 국가를 상대로 삥 뜯고 있다고 자랑처럼 말한 그 잘난 주둥이 때문에 국가에서 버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지금 이미 주위에 소문이 다 퍼져서 어디에서 취업도 하기 힘들어 거의 폐인처럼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정말 어른들이 말씀하신 대로 사람은 지은 죄는 언젠가는 돌아온다는 말을 제가 옆에서 겪어보니 정말 사람은 죄 지으면 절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아버지가 쓰러지게 되신 이유는 건물을 담보로 지인의 추천으로 무리하게 사업을 추진하다가 그게 아빠의 재산을 노린 사람들의 사기로 밝혀졌고 결국 그 사람들도 법의 심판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아버지는 그동안 덕을 많이 쌓으신 저희 아버지를 도와주겠다는 거래처분들이 많이 계셔서 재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버지도 많이 건강해지셨고 힘들었던 시간을 함께 극복해서인지 예전보다도 더 화목한 가정이 되었습니다. 또 훨씬 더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어 행복한 가족을 꾸리게 되었어요. 역시 똥차 가고 벤츠 온다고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남편은 집안도 직장도 번듯하고 아주 성실하게 일하며 가정에도 충실한 멋진 남자랍니다. 오늘 남편과 함께 저녁 먹고 산책하다가 허름한 동네 우동집을 지나치게 되었는데 순간 제 두 눈을 의심했어요. 추레한 차림으로 우동을 먹고 있는 두 남녀는 다름 아닌 몇 년 전 저를 버렸던 수환 씨와 어머님이더군요. 순간 저와 수환 씨의 눈이 몇 초간 마주쳤지만 이내 고개를 떨구더라고요. 참, 거기서 그렇게 딱 마주칠 줄은 몰랐는데 몇 초밖에 보지 못했지만 그 이후로 어떻게 살았는지 훤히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씁쓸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와 이렇게 옛날 기억을 더듬으며 사연을 쓰게 되었네요. 여러분들은 꼭 사람 됨됨이 잘 지켜보고 신중하게 선택하셨으면 좋겠네요. 모든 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